네, 오늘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으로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모두 공평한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공평하지 않은 세상은 좋은 세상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심판을 받는 것이 공평한 것이고, 그 다음에 착한 일을 하고 옳은 일을 한 사람들은 상을 받는 것이 옳은 세상이고 정당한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이 사람들이 이 세상을 바라볼 때 한 가지씩 이렇게 느끼는 게 뭐냐면, 지금 세상은 공평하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원래 공평한 세상은 열심히 일을 하면 거기에 맞는 대가를 받는 세상이고, 또 열심히 노력하면 이렇게 좋은 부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명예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공평한 세상인데, 오늘날에는 노력을 하고 또 열심히 수고를 해도 그런 대가를 얻을 수 없는 그런 구조적인 모순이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공평하지 않다. 별로 좋지 않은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오늘 본문에는요, 공평하지 않은 것이 정당한 것처럼 표현되어진 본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기를 원하고 계실까요? 우리 오늘 같이 한번 본문의 내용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 오늘 본문에는 한 주인이 포도원을 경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아침에 일찍 나가가지고 일꾼을 이제 구합니다. 여러분, 그 달라스에도 그 해리하인즈 쪽에 가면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건축 일하는 사람들이라든가 또 그 다음 또 농장 일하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길가에 쭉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사람들을 이렇게 인부들을 데리고 가서 일을 시키고 하는데, 아마 그런 상황을 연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사람을 가서 이제 일용직 인부들을 고용을 해오는데 아침 일찍 이제 나갑니다. 그러니까 여기 시간으로는 아마 아침 한 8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시, 즉 9시 정도에 또 나가서 사람들을 데려오는데, 그 사람들을 데려올 때마다 이 주인은 한 데나리온씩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에 해당하는, 미국으로 요즘 따지면 한 100불 정도 되는 돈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나중에는 3시에도 그렇게 하고, 그 다음 또 6시, 우리 시간으로는 12시, 그리고 또 오후 3시, 그리고 오후 5시에도 사람들에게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데리고 오는데, 우리가 여기서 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한 가지가 있는데, 아침 일찍 데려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왜 계속해서 3시, 6시, 9시, 그러니까 이게 유대 시간이죠. 오늘날로 따지면은 12시, 오후 3시, 오후 5시에 이렇게 갔냐면, 당시에는 그 포도원 농사를 9월 중순 정도까지 마무리를 해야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우기가 비가 내리는 시즌인데, 그 예정한 날짜에 끝내지 않으면 굉장히 주인이 큰 손해를 입을 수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여러 번 가서 인부들을 데리고 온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녁에 사람들을 계산해서 싹쓸 주는 시간이, 그러니까 임금, 돈을 주는 시간이 됐는데, 보통 한 6시까지 그 당시 노동자들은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6시 정도가 돼서 날이 저물어 갈 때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페이를 하는데, 늦게 온 사람부터 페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늦게 온 사람한테 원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을 이렇게 줬어요. 그랬을 때 그 이제 미리 온 사람들이죠. 아마 이제 오후 3시나 또 12시나 뭐 이렇게 온 사람들이, 아, 나는 이제 좀 더 주겠지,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기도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이 사람이 불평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아침에 먼저 일찍 와서 일을 그 더위와 땀을 흘려가면서 수고한 그 일한 사람들이 불평을 하는데, 뭐라고 불평을 하느냐면, 아, 우리는 먼저 와가지고 땀 흘리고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떻게 삭스를 똑같이 줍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때 주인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친구여, 내가 당신을 데려올 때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똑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다. 그리고 당신 받을 거 받아가지고 가십시오. 그렇게 얘기하면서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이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좀 한번 생각해 볼 때, 제가 처음에 서두에 공평에 대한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그 주인은 어떻게 말하면 공평하지 않죠. 그리고 우리가 제3자의 입장에서 봐도 그 주인은 공평하지 않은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의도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그 당시 상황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그 당시 일용직 노동자들은요, 굉장히 비참하고 힘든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렇게 노예도 있었는데, 이렇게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은 일자리가 있으면 다행이지만 일자리가 없으면 노예보다도 더 비참하고 힘든 상태에서 먹는 것마저 걱정을 해야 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에서 추수꾼들 있잖아요. 추수할 곡식은 많은데 일꾼이 없다. 이게 추수꾼들을 보내달라, 이렇게 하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 여기서의 추수꾼들이 바로 이런 일용직 노동자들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들을 이 주인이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바로 주님께서 말 그대로 죄와 또 우리의 허물로 인해서 정말 비참한 상태에 살고 있는 우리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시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구원의 과정과 방법을 설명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아침에 좀 일찍 나와서 일한 그 포도원에 와서 일을 한 그 사람들은 누구로 비유될 수 있냐면 예전에 구약시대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도 하나님을 먼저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오후 한 3시 또 5시에 왔던 사람들은 느지막이 하나님을 알게 된 이방인들을 이렇게 비유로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공평하지 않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이 공의롭다, 공평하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의도는 무엇일까요? 주님께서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의 그 목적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주님의 은혜가 이와 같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해할 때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지? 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공평하지 않으시지? 이 관점이 아니라 은혜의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은 저도 지난주에 이제 설교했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요, 합리적이지 않고 공평하지 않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사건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사건은 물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심판받아서 우리가 죄로 인해 형벌받아야 됐지만 그 형벌을 예수님에게 넘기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공의는 만족하셨지만 우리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형벌받고 심판받아야 마땅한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비를 말 그대로 합리적이지 않게 공평하지 않게 베풀어 주신 것이죠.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 그대로 하나님이 공평하게 대했다고 한다면 벌써 지옥에 던져져야 마땅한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그 큰 자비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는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평하게 대하지 않은 것이죠. 쉽게 말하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3시에 와서 일을 하고 삯을 받은 사람과 5시에 와서 일을 하고 삯을 받은 사람, 5시에 온 사람은 6시에 이제 일이 끝났다고 하면 1시간밖에 일하지 않고도 결국은 똑같은 그 한 달란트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결국 똑같이 구원을 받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하나님 앞에서 특별히 오늘 본문을 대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고 또 놀라운 사실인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된 거죠. 교회는 포도원은 사실 교회를 상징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놀라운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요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고린도 교회는 이방 지역에 세워진 교회죠. 근데 사실은 유대인들에 비하면 그 이방인들은 구원받을 만한 자격도 갖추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특별한 은혜로 그렇게 부족한 사람들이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축복을 얻었다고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 자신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목회를 하고 있고 성도들을 섬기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구원받은 것도 놀라운데 하나님께서 목회자라고 하는 사명을 주셔가지고 목회를 하고 있다는 게 사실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이 말씀대로 아까 고린도전서 1장 말씀대로 모태신앙으로 믿음의 좋은 가문에서 태어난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정말 똑똑한 사람처럼 그렇게 똑똑한 것도 아니고, 이게 가끔씩 이렇게 모태신앙인 아이들을 보면은 이렇게 애기 태어나는 뱃속에 있을 때부터 엄마가 그렇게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애기 때 저도 애들 이렇게 젖 먹일 때도 기도하고, 그 다음 또 막 삼시세끼 시간만 나면 기도해주고 이렇게 그렇게 애들을 이렇게 키웠는데, 저는 그렇게 자라지 못했거든요. 저희 부모님들이 안 믿는 분이어가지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예수님을 믿게 만들어주시고, 또 뿐만이 아니라 목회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게 사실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더라고요.
제가 지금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면요, 지금 제 얘기를 했지만 아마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되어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가 자격이 돼서 하나님의 일을 맡겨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시간적으로 봐도 그렇습니다. 시간적으로도 사실은 훨씬 더 하나님께서 일찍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믿음 안에서 자란 사람들도 있는데, 지금 오늘 우리가 어떤 때는요, 그 이전에 잘 준비해온 사람보다 더 많은 은혜를 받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또 우리보다 훨씬 더 늦게 예수님을 믿고 우리보다 늦게 신앙생활한 사람이 또 더 큰 은혜를 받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생각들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왜 이렇게 공평하지 않으시지? 이런 생각보다는 하나님은 정말 은혜로우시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아침 일찍 와서 일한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조금 약간 불편한 생각이 들어서 그 주인에게 불평을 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도 원래 한 데나리온을 받기로 와서 주인 말대로 일하기로 했고, 그 사람은 땀을 흘리며 수고를 했지만 사실은 마음의 기쁨과 또 소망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특권을 얻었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냥 그걸로 만족을 하는 것이 그 주인의 뜻이었던 것처럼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비록 하나님의 일을 좀 많이 하고 먼저 할 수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 은혜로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우월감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가끔씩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나는 신앙생활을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해와서 교회에 수고하고 헌신했는데 보니까 하나님이 내게 큰 은혜를 주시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런데 좀 늦지막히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많은 은혜를 받고 또 교회 헌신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것들을 볼 때 아마 불편한 마음을 좀 갖게 되는 성도님들도 혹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때 그런 생각 가지지 말고 나를 먼저 불러주시고 먼저 써주심에 대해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됩니다. 사실 저도 약간 자격도 안 되지만 그런 불편한 감정을 좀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달라스에서 이렇게 목회하는 목사님 가운데 굉장히 젊은 나이에 목사님이 목회를 굉장히 잘하시고 또 이렇게 교회 건물도 일찍 사가지고 아주 이렇게 훌륭하게 목회를 하시는 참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신데 저보다도 나이가 굉장히 어려요. 근데 그분 간증을 듣는데 이분이 20대 중반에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저는 20대 중반부터 사역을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목회를 하는 걸 보니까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블레싱이, 축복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속으로는 저분이 예수 믿을 때 나는 전도사로 사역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지금도 목회를 하는 걸 보니까 저보다도 훨씬 더 열심히 또 은혜 가운데 목회를 잘하는 모습을 보니까 약간 그 참 묘한 감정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요, 교회 안에서도 그럴 수 있죠. 늦게 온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막 열심히 하고 할 때, 모태신앙이라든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아마 그런 묘한 감정을 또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일찍 불러주셨다면 일찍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그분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진심으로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되지, 아, 내가 이래도 모태신앙인데, 내가 이래도 신앙생활을 20년 먼저 시작했는데, 이런 어떤 생각들을 가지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마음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뭐 저 사람이 좀 예수님을 늦게 믿었네, 또 뭐 이렇게 일찍 믿었네, 이런 걸 이렇게 따지지만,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은요, 정말 하나님의 역사의 관점에서 보면 오후 5시에 부름을 받은 그 일꾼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전 세계적인 역사, 기독교 역사에서 볼 때 사실은 제일 막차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기독교 선교 역사가 뭐 200년도 안 됐거든요. 그래서 우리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 오늘 나오는 이 본문에 나오는 품꾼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요, 주님 앞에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를 전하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행여나 혹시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내가 그래도 뭐 목사인데, 뭐 장로인데, 권사인데, 혹은 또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렸던 안수집사인데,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요. 내가 이래도 모태신앙인데, 내가 30년 전에 예수를 믿어서 교회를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왔던 사람들인데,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혹시 행여나 다른 신앙생활을 요즘에 이제 새로 열심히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월감을 가지고 있다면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그분들을 축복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사실은 좀 불공평하게 보이는 주인에 대한 비유를 하시면서 그건 하나님이 불공평하다 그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또 증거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주님, 나 같은 죄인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같이 부족한 사람들을 주의 자녀로 택하여 불러주시고 하나님 백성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후 5시에 부름을 받은 그 사람처럼 저희들이 그 은혜를 얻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되었는데 주님, 저희들이 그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행여나 우리 안에 있는 우월감들, 교만함들 있다면 주님 앞에서 내려놓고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의 사랑을 나누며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성도님들 가운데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가 또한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